请记得点赞和点击订阅我的频道，并分享和您的朋友。谢谢。 안녕하세요 여러분, 니하오의 류기수입니다. 우리는 지금 HSK 삼 급 작문 파트 일 기출문제를 풀고 있습니다. 오늘 문제를 풀기 위한 핵심 문법은 被자구 피동문입니다. 자, 피동문 被자구의 형식 보죠. 주어, 전치사 被, 그 다음에 목적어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요. 왜? 누가 그랬는지 모를 수도 있잖아요. 소매치기를 당했어요. 누구에게 소매치기 당했는지 모를 수가 있기 때문에 중국어의 모든 전치사들은 목적어를 갖는데 피동문에 쓰이는 被와 피동문에 쓰이는 给는 목적어를 생략해도 돼요. 그 다음에 전치사 플러스 목적어니까 얘가 뭐예요? 부사니까 당연히 술어가 와야 하고 기타 성분이 와줘야죠. 이 공식은 변함이 없어요. 자, 기타 성분을 갖는 중국어의 주요 문법사항 뭐뭐 있어요? 把자구가 기타 성분을 갖춰. 또 완성태 了가 기타 성분을 갖는다는 거. 이 세 개가 기타 성분을 갖는다는 건 여러분들 머릿속에 꼭 들어가져 있어야 돼요. 내가 病人被小王 목적어가 나왔죠. 送到医院去了. 그 환자는 샤왕에 의해 병원에 옮겨졌습니다. 즉 가해자 행동을 한 사람이 누군가가 밝혀진 거예요. 그런데 이거는 밝혀지지 않았죠. 내가 病人被送到医院去了. 그 환자는 병원에 옮겨졌습니다. 누구에 의해 옮겨졌는지 모르는데 하여간 환자는 병원으로 옮겨진 거예요. 자, 기타 성분 중요하죠. 동사 뒤에 오는 기타 성분은 결과나 영향을 나타내는 것 같다. 동태조사 了着果 각종 보어인데 가능 보어는 제외가 되죠. 기타 성분을 가지지 않으려면 적어도 동사 자체의 결과의 의미를 지닌 쌍음절 동사야 한다. 그리고 결과의 가능성을 나타내는 가능은 보어는 어울릴 수 없다. 找得到的教育不好 잘 가르칠 수 없습니다. 찾을 수 있습니다. 수 있다 없다. 가능 보어라는 건 수 있다 없다를 얘기하는 거죠. 물론 대부분 得와 不가 쓰인 거죠. 어디에? 동사 뒤에, 어디에? 동사는 뒤에 여기가 결과 보어거나 방향 보어일 때 여기에 得나 不가 붙어가지고 가능 보어를 만들어요. 그래서 일부 문법책에는 결과 보어 가능식, 뭐 방향 보어 가능식 이런 식으로도 나오는데 우리말로는 수 있다, 수 없다가 돼요. 그래서 이거는 일어난 게 아니잖아요. 결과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수 있다, 수 없다. 앞으로 일어날 거에 대한 얘기이기 때문에 被자구에서는 기타 성분에서는 쓰이지를 않는다는 거 여러분들 기억해 두고요. 기타 성분이 필요 없는 일부 쌍음절 동사가 있어요. 뭔 얘기냐? 扩大처럼 단어인데 뒷부분이 보어처럼 확대, 크게 펴서 크게 했다. 이런 식으로 쓰인 거거나 打开도 마찬가지죠. 두드려서 열었다. 이런 식으로 뒷부분이 보어의 형식을 갖거나 혹은 이렇게 小写 작게 썼다. 앞부분이 부사의 성질을 갖는 두 글자짜리 동사, 뒷부분이 보어의 성질을 갖는 두 글자짜리 동사거나 앞부분이 앞글자가 부사의 성질을 갖는 두 글자짜리 동사는 대부분 결과의 의미를 지닌 쌍음절 동사라고 해가지고 이런 쌍음절 동사가 쓰였을 때는 기타 성분이 被자구에서는 필요가 없는 거예요. 자, 오늘 기출문제 나오는 단어들 봅시다. 果汁, 과일 주스죠. 被 전치사죠. 完 다 하다 해가지고 문제에서는 결과보어로 쓰였어요. 자, 문제 봅시다. 弟弟果汁被喝完了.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보세요. 네, 수고들 하셨어요. 자, 被자 왔으니까 뒤에 동사 플러스 기타 성분 왔죠? 被喝完了. 그럼 자, 뭐가 다 마셔졌어요? 주스가 동생에 의해 다 마셔진 거죠. 동생이 주스에 의해 다 마셔진 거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정답은 이렇게 들어가죠. 果汁被弟弟喝完了. 이게 정답인 거예요. 굉장히 간단하죠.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보세요. 자, 이번 시간의 기출문제는 被자구에 대해서 나온 문제예요. 被자구의 형식, 기타 성분에 대해서 우리 알아보았으니까요. 여러분들 꼭 기억해 두세요. 수고들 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큐 앤 에이에서 답해 드릴게요.